현장 거점 기반 공유팩토리 운영은 중소기업 집적지에 현장 거점을 조성하고 대학 및 기관이 보유한 전문 장비와 노하우를 통합 지원하여 중소기업의 기술 개발 및 시제품 개발을 지원하는 과제입니다. 신규 기업 집적지에 현장 거점을 조성하고 대학 장비 및 지원 역량을 활용하여 개발, 제작, 시험, 분석 등을 지원하기 위해 장비, 툴 보완과 공유 팩토리를 구축하고 장비 운용 고도화 및 공동장비 활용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신제품 출시 촉진 및 매출 증대, 제품 개발 비용과 개발 기간 단축, 장비 및 전문 서비스 인력의 손쉬운 이용의 효과를 기대합니다.
글로벌 스마트 기기 시장은 맞춤형 제품 중심으로 변화하면서 신속한 개발과 다품종 소량 생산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대학 및 기관은 정부의 재정 지원으로 많은 연구 장비를 구축하고 있지만 연구 장비의 공동 활용률은 낮은 편이고, 반면 기업은 자체 장비가 확보가 어렵고 혹 장비를 확보한다 하더라도 장비 운영 인력 부족, 비용 부담으로 장비 운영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저희는 기업 집적지에 현장 거점인 현장 캠퍼스를 조성해 대학의 장비와 지원 역량을 집중시켜 기업의 제품 개발, 제작, 시험, 분석 등의 기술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제품 개발 제조에 필수적인 장비를 구축하고 그 장비를 기반으로 전문 인력이 기술 지원을 함으로써 기업은 제품 개발에 필요한 기술 확보, 제품 개발 비용 절감, 개발 기간 단축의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제품의 시장 진출 기간을 단축시켜 글로벌 시장을 선점하고 개발 비용 절감을 통한 기업의 이익 증가, 제품에 대한 품질 경쟁력 확보, 나아가 기업의 경쟁력까지 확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대학의 혁신을 기반으로 지역 혁신을 선도하는 13가지 발걸음, 대구 경북 지역혁신 플랫폼 전자정보기기 사업단이 함께 하겠습니다.